오늘 어보브 반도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종가상 양봉으로 끝나면서 확실히 매수 주체가 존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엠씨유라고 하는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쉽게 말씀드리면 두뇌에 해당되는 이 칩을 삼성전자에 공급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삼성벤처스에서 지분까지 투자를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 수혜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강조를 드리는 건데, 보시면 유월 달에 추세전환 시그널이 나오면서 이렇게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우상향 기조가 이어진다라는 것은 누군가 세력들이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돌발 변수가 있었어요. 자, 미국 기술주가 급락을 하면서 원인이 뭡니까? 트럼프와 바이든이 미 대선을 앞두고 계속해서 인기몰이를 하다 보니까 반도체를 건드렸어요. 반도체 규제 확실히 해야 된다. 중국 견제해야 된다. 이러다 보니까 오늘 반도체 관련주가 대부분 갭하락, 특히 어보브 반도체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갭하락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종가상 이렇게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양봉 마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소통방에서도 어보브 반도체의 대응 전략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구간이 만 사천 원, 만 사천오백 원, 만 오천 원 언더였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가격대가 만 사천오백 원을 보유하고 있고, 우리가 일 차 단타 십사 퍼센트 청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머지만 수익 물량을 홀딩하면서 칠월 달에 이만 원 돌파 가능한 자리였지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한번 쉬고 바닥 다지고 올라가면은 뭐 팔월 첫째 주나 중순으로 밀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국 우리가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을 타점을 잘 잡고 끌고 가야 신고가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반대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좀 보시면은 장 초반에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바로 이렇게 양봉 구간에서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관리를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해요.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세력들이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하면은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자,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추세가 굉장히 좋았죠. 삼 주 연속 상승, 저번 주에 한 주 쉬어가다 보니까 이번 주 양봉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래량이 없어요. 자, 이번 주에 원래 거래가 터지고 이렇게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어저께 돌발 변수 때문에 보시면 하루 한 주, 그러니까 이번 주는 쉬어가는 아래 꼬리 음봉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상승과 조정에서 반등이 아니라 상승과 한 번 더 밀어버리는 가격 조정으로 이렇게 추가 상승에 대한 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앞선 신고가 구간을 돌파하러 갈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 사야 됩니까? 이게 제일 궁금한 거 아니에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려운 게 바로 이 타이밍이거든요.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냐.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었고, 상승 초입 구간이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결국 추세전환 시그널이 나오고 우리는 거래량이 없을 때, 또 거래량이 없을 때 여기서 공략하고 단타 청산. 그리고 지금은요, 자, 사실상 만 육천 원 언더로는 괜찮아요. 메리트가 있습니다.
만 육천 언더로 메리트가 있고, 자, 이제 이번 주에 이 구간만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면 제일 좋겠죠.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면 좋겠지만은 반등이 나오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더라도 다시 바닥을 잡고 여기에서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은 우리한테 기회가 왔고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자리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어보브 반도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봉 이번 주 아래 꼬리 그리고 월봉을 보더라도 자, 지금 상승과 조정이죠. 우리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왜냐, 세력들이 계속 돈으로 밀어올리니까. 그러면은 상승할 때 거래량이 터질 때 사야 됩니까? 이때 팔아야 됩니까? 당연히 팔아야 돼요. 그럼 지금은 상승 거래량이 터지진 않았죠. 그럼 지금은 매수 자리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파동이 나올 때, 만약 팔월 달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거래량이 터질 때 우리는 그때 매도를 해야 된다. 일봉, 주봉, 월봉 제가 싹 다 보여드리면서 타점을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일월 달에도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이때 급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on-device 관련해서 관련주로 삼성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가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은 확실히 봐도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 절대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오셈도 굉장히 분위기 좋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소통방에서도 네오셈 좀 말씀드렸었죠. 며칠 전부터 제가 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 타점 공략하고 있는 삼성 반도체 관련주 씨엘엑스 테마도 우리가 봐야 된다 말씀드렸었고, 자, 항상 주식은 눌림목에서 분할로 매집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야 싸게 살 수 있는데, 뭐 네오셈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일 저점, 이 저점, 세 번째 저점 제가 계속해서 이 구간 말씀드렸었고, 우리가 또 여기에서 공략해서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익 냈던 종목이거든요. 결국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을 보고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야지 싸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보브 반도체는 지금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고 한 번 정도 도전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 구간 기대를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하자. 이걸 우리가 세력 매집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항상 노래를 부르면서 강조를 드리는데, 사실상 세력 매집주 말이 쉽지 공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제가 여기에서 백이십일 선 지지라인에서 잡아드렸죠. 같이 들어가서 끌고 가면서 지금 두 달 정도 만에 백삼십 퍼센트 수익 청산한 종목입니다. 결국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자, 보시면은 오월 이일 날 제가 장중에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렸고, 펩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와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기대감이 있고 금리 인하 시즌에 바이오주로 돈이 쏠리거든요. 그래서 기관들이 매집한 종목 우리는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보자. 게다가 기술적으로도 육십 주봉에서 지지 매수세 포착이 됐습니다. 우리는 항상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야 돈을 벌 수 있고 싸게 살 수 있다라고 계속 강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보시면 매수 구간 이만 팔천 원, 삼만 천 원 제가 잡아드렸죠. 미리 목표가를 잡아드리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끌고 갈 수 있었는데, 자, 기대 수익률이 백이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구간이다 보니까 제가 한 이 개월 정도는 끌고 가봅시다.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가 오월 이일이었기 때문에 정확히 이날이었습니다. 자, 목요일이었어요. 보시면은 제가 계속 보고 있다가 이제 타점 눌림목 구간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 충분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잡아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세력들이 입성한 패턴, 세력들의 물량 매집봉을 확인했기 때문에 우리가 주봉에서도 보시면은 자, 육십 주봉에서 이렇게 눌림목이 나오고 지지라인이 형성되지 않았습니까? 그럼 세력들이 여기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육십 주봉 지지라인 체크하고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잡아드리고 이 차 파동 여기를 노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최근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단타 자리로 좀 보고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이 더 실린다라고 하면은 치고 갈 거고, 한번 밀려도 다시 한번 공략 자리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건데, 자, 결국 지금 시장에서 이런 종목 한 달에 한두 개, 두세 개만 잡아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왜냐하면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있지 않습니까? 벌써부터 트럼프 관련주 움직이고 있고 또 조금 있으면 바이든 관련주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승부를 좀 볼 생각이고, 왜냐 사 년마다 돌아오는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만 놔두질 않아요. 관련주, 정책주, 또 지금 들어갈 종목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이 좋은 건 알겠는데 내가 어떤 종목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에 들어갈 지금 세력 매집주 중에서 트럼프 관련된, 미 대선 관련된 종목 같이 들어갈 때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릴 건데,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 있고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소통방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을 통해서, 또는 세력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은 세력 매집주를 통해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바쁘시겠지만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큰 힘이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제가 한 번에 보내드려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린다는 점 꼭 체크를 하시고, 지금 시장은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즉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이 우리나라 증시 끌어올리고 있고, 미국 대선은요, 자, 앞선 육 개월, 뒤에 육 개월 가장 돈 벌기 좋은 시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가고 있고, 돈이 들어온 세력 매집주 계속해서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